효자교회는 주의 은혜로 행복이 넘치는 교회라는 목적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을 말씀으로 가르치고 양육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건강한 교회로 성장해 왔습니다. 효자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교단 소속으로 천구백사십육 년 천막을 세워 기도소를 정하여 교인 아홉 명으로 시작되었고 이천십일 년 현재 예배당을 완공해 지금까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부임한 이동혁 담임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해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목회에 열정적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북치고 장구치고 동네 한 바퀴 돌면 아이들이 다 따라 나와서 교회를 갔던 그러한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한다고 해서 되지를 않습니다. 아이들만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어른들도
담임 목사의 핵심 사역인 삼 대 양육 과정은 일 대일 제자 양육, 효자 성경대학, 큐티 사역입니다.
하였던 그 신앙 고백과 서약을 이제는 장성하였습니다.
또한 열두 개 위원회 산하팀 사역이 조직되어 세밀하고 섬세한 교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효자교회는 주일 오전 일곱 시 반, 아홉 시 반, 열한 시 반, 오후 두 시 반 사 부 예배로 드리고 오후 두 시 반에는 테마가 있는 찬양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수요일 저녁 일곱 시 반에는 수요 예배가 있으며 새벽 기도회는 매일 새벽 다섯 시에 드리고 있습니다. 매월 첫 금요일 저녁 여덟 시에 월삭 기도회로, 매월 셋째 화요일에는 삼공사공 정기 예배로, 매월 첫째, 셋째 화요일에는 칠공팔공 정기 예배로, 홀수달 금요일에는 제자 기도회로, 짝수달 금요일에는 다음 세대 기도회로 뜨겁고 열정적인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교육부 예배는 영아, 유아, 유치부, 아동 일 부와 이 부가 오전 열한 시 반, 청소년부는 오전 아홉 시 반, 청년부는 오후 두 시 반에 각 부서 예배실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효자교회는 각종 클럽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으며 효자교회 성도라면 누구나 클럽에 참여하거나 새로운 클럽을 개설할 수 있습니다.
효자교회에서는 결식봉사, 지역봉사, 도서관 사역, 순수익 전액을 지역학교 장학금으로 사용하는 커피밀 카페 사역팀이 있어 이웃을 섬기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름답게 실천하고 있습니다. 효자교회는 말레이시아 사바주에 김사무엘 유혜미 선교사를 파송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명령을 따라 사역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효자교회는 더 헌신적인 사역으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교회로 발돋움할 것입니다. 새가족 여러분들도 함께 이 꿈에 동참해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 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